안녕하세요, 정글 친구들, 정글의 범진입니다. 안녕. 자, 드디어 부산에 바람이 좀 잦아들어서 오늘은 낚시를 한번 가볼까 합니다. 오늘 가볼 포인트는 영도에 위치한 곤포선착장입니다, 여러분. 자, 거기가 6시부터 9시까지는 차량 출입이 가능하다고 해서 오늘 거기 가서 어떤 물고기가 나오는지, 볼락은 잘 나오는지 한번 탐사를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같이 가요, 여러분. 가보지. 아, 이거 자, 요즘은 진짜 이런 거 안 끼면은 낚시하기 진짜 힘들거든요. 바람도 조금이라도 불면은 너무 추워가지고 요거 바나클라바라고 하는 건데 이런 거 하나씩 구비해서 다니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 여기 곤포 도착했거든요. 오, 여기가 18시, 그러니까 오후 6시죠. 오후 6시부터는 이렇게 차량으로 통행이 가능합니다. 전에는 여기 걸어 올라가서 계단으로 내려가서 한참 등산처럼 이제 등산 코스로 여기 낚시 포인트를 갔었는데 지금은 이렇게 이동이 가능하네요. 아하. 아, 여기 그 코끼리 열차 타는 데구나. 여기 데이트 코스로도 되게 괜찮은 곳입니다, 여러분. 여기서 우회전해서 들어가면 여기가 곤포선착장 유람선 타는 곳이라고 돼 있네요. 어렵다. 아, 여기가 곤포 선착장이라고 하는 곳이고, 저 옆에 여기 조사님들 있는 거 보이시나요? 저게 지금 낚싯불인 것 같은데 저쪽이 은하수 선착장이에요. 여기는 저녁 6시 낮 동안은 선착장 때문에 좀 통제가 돼 있어서 낚시를 하시려면 걸어와야 되고, 낮에는 아마 낚시를 못 할 겁니다. 저는 오늘 조사님들이 계시네. 저는 오늘 여기서 낚시를 해볼 거고, 여기 보시면 이렇게 테트라포트를 타야지 낚시를 할 수가 있는데 볼락이 잘 나오나 보다. 우와, 이게 뭐야? 고등어. 누가 전갱이를 흘리고 갔는데? 잡은 지 얼마 안 됐나 봐요. 엄청 크다. 낚시하기. 전어가 엄청 잘 나오나 보네. 저쪽에도 지금 낚시하시는 분, 일단 낚시 채비를 해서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곤포 선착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아까 제가 오다가도 영상을 찍었는데 저녁 6시부터는 차로 들어올 수가 있어요. 뭐 차로 들어오셔도 되고, 아니면은 여기 은하수 선착장 근처에다가 차를 세워두고 걸어서 들어오셔도 되는데, 걸어서 들어오면 진짜 힘들거든요. 그래서 6시부터 9시까지만 차를 가지고 들어올 수 있다고 하니까 이 시간 잘 맞춰서 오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지금 밑에 집어등으로 집어를 엄청 해놨는데 잘 보이실지 모르겠지만 지금 집어 해놓은 곳에 물고기가 엄청나거든요. 오, 베이트 피시도 많고 지금 여기 전갱이 엄청 많이 들어오나 보다. 와, 전갱이가 엄청 많습니다. 볼락은 없을 것 같고 일단 전갱이부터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제가 문연 낚시방을 못 찾아서 청룡 조법을 못하고 오늘은 요 웜 미노스 웜인가? 제가 이거 잘문다오로 해서 전에 샀었는데 요걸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근데 왠지 저는 청갯지렁이로만 낚시를 해봐서 그런지 이 웜 끼면은 약간 뭐랄까 믿음이 없다 그래야 되나? 근데 또 요 루어 게임? 라이트 게임 하시는 분들, 뭐 아징이나 이런 거 하시는 분들 보면은 청룡 쓰는 거 좀 안 좋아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잘한다. 와, 뭐 크네. 어? 욕심쟁이구만 아주. 저쪽은 지금 볼락 하나 보다. 저기 녹색 집어든 긴 거 보니까.
저기도 볼락 잡았잖아요, 우리.
그러니까 사딘으로 해볼까? 이게 약간 나의 채비에 믿음이 있어야 되는데 <laughs> 믿음이 좀 결렬된 것 같아요. 믿음의 문제인가? 내 거 웜 잘못됐나봐. 입질이 아예 없네. 여기가 발판도 나쁘진 않고 좀 시간 제한이 좀 있다는 게 좀 단점이긴 한데 여기 낮에 못 들어오지.
선착장 운영해가지고.
여기가 선착장이 낮 시간에 운영돼서 낮에는 못 들어오고 저녁에만 들어올 수 있긴 하거든요. 또 9시까지인가? 차로 할 수 있는 게?
아까 물어보니까 10시 50분까지라고.
아, 여기 차로 올 수 있는 시간이 10시 50분까지라서 그 이후에 새벽 시간에 오시려면은 또 걸어 오셔야 돼요. 오. 뭐야? 볼락인, 아, 쏨뱅. 놀래미인가? 놀래미지. 쏨뱅이네. 지금 <laughs> 나 빼고 다 잡는 것 같은데? 아, 나도 반칙해야 되는데. 청룡조법 해야 되는데.
다 웜이에요. <laughs> 다 웜이에요.
어? 그러니까 아니, 저는 웜에 좀 약하거든요. 정 안되면 치트키 baby sardine으로 가보겠습니다. 원래 라이트 게임이 이렇게 어려운 종목이 아닙니다, 여러분. 근데 좀 웜을 쓰는 순간부터는 조금 어려워지는 것 같아요. 갯지렁이 치트키를 쓰면은 되게 쉬운 낚시인데 웜은 이제 정확한 입질과 이 챔질이 돼야 되기 때문에 아, 쉽지 않습니다. 그 말은 제가 지금 못 잡고 있다는 뜻이에요. 왜 내 웜에 반응을 안 하지? 야, 이럴 때는 웜을 바꿔야 되겠지? 자, 이번에는 꼬리가 귀여운 투명한 친구. 과연 반응을 해줄지. 물어라! 이번엔 baby sardine 1.5g 가볼게요. 잘 안 잡히는 건 실력 탓이겠죠? 지금 약간 폴링 바이트에 입질을 한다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호핑으로 띄워주고 폴링 할 때 hopping hopping pulling, hopping hopping pulling. 히트. 드디어 한 마리 잡았습니다. 야, 누구니? 오, 온다 온다 온다. 오, 으짜. 오, <laughs> 첫 번째 친구 전갱이 환수했습니다. 아이고 아이고, 야, 가만히 있어봐. 아, 근데 확실히 여기는 애들이 좀 큰 것 같아. 오, 드디어. 이야, 여러분 드디어 낚시 시작 30분 만에 와, 20cm 정도 되는 전갱이를 잡았습니다. 오, 나이스. 야, 이거 버려? 이 정도는 안 먹어? 그렇답니다. 같이 온 동생이 이것도 작은 거라고 그래서 이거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잘 가라이. 얼마나 큰 걸 잡아야 되는 거야? 이제 좀 요령을 알았다고 해야 되나? 이제 잡아볼게요, 본격적으로. 오우, 야, 얘도 크다. 와, 저 잡은 거 보이세요? 어? 바로 방생. 아, 너무하네. 그렇지, 트. <laughs> 유후, 재밌다. 역시 baby sardine, 믿음의 baby sardine. 아, 그럼 잡으면 재밌지. 어? 잠깐만. 어, 얘는 뭐야? 썸뱅이? 야, 어?
꼴박 아니에요?
어?
꼴박이네.
조피볼락 우럭이다 얘는. 야, 우리 두 번째 친구 조피볼락. 허허, 어쩐지 퍽 가지고 가더라. 요것도 방생해 주도록 할게요. 너 우럭 먹어? 안 먹는답니다. 잘가레이. 역시 낚시는 잡혀야 재밌는 겁니다. 명심하세요. 어? 우와, 뭐야?
한 2자 중후반 되는 것 같은데?
야,
오,
<laughs> 여러분, 야, 엄청 크다.
야, 그냥 엄청 큰 거까지는 아니고.
저거 킵 사이즈, 저거는 회 먹어도 맛있겠다.
회를 먹어야 될 것 같아.
야, 지금 잘 잡으면 저런 거보다 더 큰 것도 나오거든요. 오, 2.5g의 야광 baby sardine. 이게 baby sardine은 다 좋은데 이 식초 냄새랑 약간 쥐포 같은 냄새? 이게 좀 많이 나서 그래서 baby sardine 냄새 때문에 안 쓰시는 분들도 더럭 있거든요. 와, 크다. 와, 옆에서 엄청 큰 거 잡았어요. 빵도 좋은 거 잡았다. 히트. 하하, 2.5g 괜찮네. <laughs> 이야. 어머 어머 어머, 친다 친다 친다. 오, 와, 와, 와. 오오오, <laughs> 재밌어 재밌어. 오호. <laughs> 뭐야, 그냥 첫 캐스팅에 바로 폴링 하고 있는데 바로 물었거든요. 이 친구 누구니? 오, 어딨니? 어우야, 으짜. 야. <laughs> 아이, 크진 않네. <laughs> 세 번째 전갱이. 길이는 한 17cm 정도 돼 보입니다. 이야, 전갱이 나이스. 애들 맛있긴 하겠다. 요거 방생. 역시 낚시는 잘 물면 재밌어요. 약간 아징 좋아하시는 분들은 느나느나. 아, 이거 또 잡았다. <laughs> 야, 그냥 첫 캐스팅에 폴링만 시켜도 바로바로 무네요. 재밌다. 이게 뭐야? 야, 이 낚싯대 휘는 거 보이세요? 야, 씨. 이번 친구는 아까 친구보다 조금 사이즈가 되는 것 같습니다. 힘이 좋네. 오케이.
어짜짜짜짜 어짜. 와우. 오, <laughs> 나.
혹시 모르니까 담아요.
어? 담으라고? 아, 오케이. 또 17?
아니요, 그러면 안 돼요.
예, 요것도 한, 아이고, 17에서 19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지금 사딘을 빨간색에서 투명한 색으로 바꾸자마자 그냥 폴링 바이트 딱 폴링 시키면 바로 물어요. 오, 재밌다. 히히. 어이구 어이구. 자, 이 친구도 방생 가라이. 지금 2.5g에 8호 바늘, 그리고 야광 baby sardine. 그냥 떨어지자마자 바로 물어요. 와, 신기하다. 재밌다. 설마 사면타로 잡으려나? 오늘 여기 친구들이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바로바로 물어주네.
형님, 잡아가지고 소주 한잔 할까요?
갑자기?
저희 집 가도 되고.
많이 외롭구나 너 요즘에. <laughs>
아, 맨날 집에 있더니, 아.
아니, 이 친구도 술을 별로 안 즐기는 친구인데 소주 먹자는 얘기를 하는 거 보니까, 오늘 크리스마스 이브거든요? 남자 둘이서 존나 우울하다. 갑자기 잡는 거 다 킵하라고 얘기하자마자 입질이 끊겼어요. 그때가 피딩이었나? 히트.
그래서,
빠졌다. 에이.
나왔어요?
아, 너무 세게 당겼나봐. 찢어졌나 보다. 이게 전갱이 같은 애들은 입 주변이 약해가지고 너무 세게 당기면 입이 찢어져서 빠지거든요. 아씨, 오랜만에 히트였는데. 일단 이거 끊어졌다. 끊어진 김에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여기 포인트가 오후 6시부터 10시 50분까지는 차량 이동이 가능해서 차 끌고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그 장점은 이제 바로 앞으로 그냥 차 대고 채비해서 오면 된다는 장점이 있는데, 단점은 10시 50분 되면 나가야 돼요, 포인트에서. 그런 거 말고는 여기가 전갱이 사이즈도 나쁘지 않고 영도 바깥쪽이라서 조과도 괜찮은 것 같습니다. 자, 일단 오늘 곤포 선착장에서 낚시를 한번 해봤는데요. 여기 전갱이가 사이즈가 좋은 것들이 잘 나오는 것 같아요. 전갱이 이외에도 쏨뱅이도 잡히고, 조피 볼락 이런 것도 잡히고, 여기 볼락 시즌 되면 여기 또 볼락 핫포인트거든요. 여기 선착장 포인트 뭐 나쁘진 않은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단점은 여기 그 배를 타는 선착장에서 낚시를 해야 되는데 여기가 발판이 되게 좁아서 한 4명? 많아야 5명 정도 들어오면은 더 이상 낚시를 할 곳이 없습니다. 이쪽 옆에 이제 테트라포트를 타야 되는데 테트라포트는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뭐 구명조끼 입고 낚시를 하신다고 하더라도 웬만하면 좀 발판이 안전한 곳에서 낚시를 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합니다. 자, 일단 곤포 선착장 포인트 낚시 영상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영상 제작에 큰 도움이 됩니다. 다음에 봐요, 정글 친구들. 안녕. 아, 그리고 여기가 나가실 때는 유료라서 계산을 해야 됩니다.